11년도 군번이고 강원도 양구에서 사단 훈련소 나옴. 그때 약간 이상한 뽕에 차 있어서 분대장 훈련병 같은 거 다함. 진짜 열심히 했음. 근데 수료 얼마 안 남기고 몸이 으슬으슬한 거임. 겨울 군번이라 항상 춥기야 했는데 뭔가 이상했음. 그렇게 저녁 점호가 되었고 점호한다 해서 내 자리로 가려다가 그대로 쓰러짐. 눈 뜨니까 조교가
야, 이 미친 새끼야, 아프면 아프다고 해야 할 거 아니야.
샤우팅 치는 거였음. 의무대 갔는데 내가 0.1도 온도 낮다고 입실 안 시켜주더라. 조교가 사정사정 했는데도 안 되더라. 심지어 그날 불침번이었음. 그 중에서도 제일 족같은 말번초 전. 결국 약만 받고 올라왔는데 동기들이 괜찮냐면서 엄청 걱정해주더라. 자려고 이제 누웠는데 갑자기 몸이 너무 춥고 오한이 들더라. 이빨 막 딱딱대면서 너무 춥다. 이러니까 갑자기 옆자리 동기가 자기 모포도 아니고 침낭을 덮어줌. 아니야, 괜찮아. 넌 어깨 자려고 하니까. 니 그렇게 덜덜 떠는 거 보면서 어차피 못 잔다. 이럼. 근데도 추워서 못 자고 있으니까 반대편 동기가 자기 모포를 덮어줌. 그리고 그 동시에 옆에서 자던 동기들이
어우 시발, 오늘 왜 이리 덥냐? 땀 존나 나네.
이러면서 자기 모포 줌. 졸지에 침낭 두 개에 모포만 5장 이상 덮음. 그러니까 좀 나아지면서 눈물이 존나 나더라. 거기에 화룡점정은 내 앞번초애가 나 아프다고 자진해서 연속으로 불침번 서줌. 이런 게 전우애 아닐까.